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2023년 8월 19일, 여기는 팔공산 수태골에서 동봉 올라가다 보면 한 20분 정도, 수태골 주차장에서 20분 정도 올라오면은 암벽 타는 곳이 있습니다. 암벽 타는 곳이 있는데 오늘 비가 와서 토요일인데 주말인데도 오늘 없습니다. 저 위에까지 한 50m 넘습니다. 암벽 타는 곳. 저 위에 끝까지 올라갑니다. 그래, 암벽 저거 없어도 저 위에까지, 여기는 없어도 그냥 올라갑니다. 여기서부터 밑에서부터 쭉 타고 저쪽 절로 타고 올라가고 중간으로 일로 타고도 올라갑니다. 없이 올라갑니다. 여기 암벽 타는 사람들이. 와, 오늘 있었으면은 저 올라가면은 저 중간에 홈 있잖아요. 저도 홈까지는 올라갈 수 있어요. 홈까지 갔다가 열로 내려오면 됩니다. 근데 한번 미끄러지면은 끝이 없다. 한번 미끄러지면 큰일 납니다. 그래, 레일만 있으면은 쉽게 올라갈 수 있다. 그래, 수태골에서 동봉 올라가는 사이 한 20분 정도 걸어 올라오면은 암벽 타는 곳도 있다. 팔공산 암벽 타는 곳 있다. 요걸 말고 저 위에 올라가면 또 있습니다. 있으니까 암벽 타시는 분들요, 팔공산 여 놀러 많이 오시고 암벽도 많이 타러 오십시오. 감사합니다.